어? 하지만 설마 마지막... 아, 이 항상 시끄러... 이 상자들은 추추족이 아, 거의... 어? 이 깊은 지하에 어떻게 이런 꽃이 있는 거지? 죽은 추추족들을 위한 꽃인가? 어, 그러고 보니 나도 낯이 익어.
케니아의 국화, 인티바트. 과거 케니아 대지 곳곳에 만개했지. 이 꽃의 수명은 이 주에 불과해. 하지만 누군가에 의해 꺾여서 케니아의 대지를 떠나면 꽃잎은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무척이나 단단해져. 고향 땅에 돌아와서야 꽃잎은 다시금 부드러워지고 마침내 흙으로 돌아가지. 그래서 인티바트는 나그네를 상징하고 고향의 따스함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
아, 그럼 그 꽃이 여기에 나타났다는 건...
공주전하, 드디어 동의하신 겁니까?
천리에 대항하는 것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나라를 부활시키는 사명을 소홀히 했어. 그래, 이렇게 우유부단해선 안 돼.
장치가 곧 완성됩니다. 언제든 분부를 내려주십시오.
성공 가능성은?
이론상으로는 대략.
됐어. 설령 일 퍼센트의 희망밖에 없다 해도 우리도 다를 거 없지. 이미 심연 속에 있으니. 그들에겐 긍지조차 없이 사느니 하루빨리 순환으로 돌아가는 게 나아. 그들에게 더 이상 무고한 죄를 짊어지게 해선 안 돼.
전하의 결단이 곧 교단의 행운입니다.
루미네.
뭔가를 본 모양이군. 뭘 봤는지 알려줄 수 있나?
어, 맞아. 한참이나 멍해 있던데.
쌍둥이에게만 있는 기묘한 연계인가. 그들이 어떤 장치를 이용해서 저주를 정화하려는 것 같군. 게다가 나라를 부활시킨다고 했다고? 그 고집불통, 아직도 포기를 못했군. 보아하니 교단은 이 장소를 이용해서 추추족에게 걸린 저주를 정화하고 원래대로 복원시키려는 모양이야. 국민이 없으면 국가를 논할 수 없는 법이니까. 어리석기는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없는 일이야. 내가 말했듯이 저주와 오백 년을 공존한 사람으로서 나보다 저주를 잘하는 사람은 없어. 저주를 강제로 제거하려 든다면 고통, 그러니 정신 바짝 차리고 스스로 끊임없이 경고해야 돼. 그것들은 더 이상 인간이 아니라고. 여기에 집착해서 감정을 과하게 몰입하면 점점 더 깊이 빠져들 거야. 그리고 결국 그들처럼 위선이라는 더러운 늪에 빠지고 말겠지. 구원할 가치가 있는 것에 집중하자고. 응? <laughs> 하긴 우린 고용관계에 불과하지만 그녀는 네 가족이니까. 네가 그녀를 택하는 건 당연한 일이지. 음, 문제될 거 전혀 없어. 네가 어떤 선택을 하든 내 마음은 변하지 않아. 심연을 저지하는 게 내가 걷기로 한 길이야. 의견이 엇갈린다면 차라리 지금... 그렇군. 전에 내가 물었던 세 가지 질문이 무의미하진 않은 모양이군. 넌 이 세계를 보는 너만의 방법을 찾았어. 네 솔직한 생각을 얘기해줬으니 나도 더 이상 숨길 필요 없겠지. 현재로서 나한테 심연을 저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심연이 이렇게 독단적으로 할프단과 다른 기사들의 마지막 염원을 짓밟게 둘 순 없어. 심연이 언제 나타날지 몰라. 경계를 늦추지 말고 계속 전진하자고.
여기서도 거꾸로 된 도시가 보여.
아니야, 조심해!
어, 뭐, 뭐야? 정중앙에 있던 방에서 뿜어져 나온 빛인가? 으이, 눈 아파.
이변이 계속되고 있어. 심연이 움직이기 시작한 건가?
데인슬레이프! 정말 끈질기군. 너 전하의 혈육과 손을 잡다니. 전송 네트워크를 확인할 겨를이 없어서 널 이것으로 잘못 워프시키다니 정말 치명적인 실수군.
도망칠 줄만 아는 겁쟁이 주제에 나와 정면으로 맞설 용기는 어디서 나온 거지?
전하의 의지는 반드시 수행돼야 한다. 방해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제거할 것이야. 이번에야말로 백성들을 괴롭히는 저주를 철저히 제거하겠다.
그들을 괴롭히는 건 너희들 뿐이다.
그 추추족들에겐 저주 빼고 더 이상 아무것도 남지 않았거늘.
도망치지 않겠다. 와라, 데인슬리프.
그 우스운 의지가 네 목숨을 걸면서까지 시간을 끌 가치가 있는 건가? 정 그렇다면 원하는 대로 해주마. 연못 아래의 장치로 저주를 정화시킬 셈인가?
시민의 기술을 엿보지 마. 이 장치를 이용하면 연못의 정화 능력을 열 배, 백 배 증폭시킬 수 있어.
정말 거칠고 허술한 수단이다. 내가 너희를 과대평가했어.
잘 가.
영원의 울림. 파멸은 멈출 수 없다.
유리처럼 흩날려라.
종결. 심판! 만물이여 소멸하라!
아!
심연, 새로운 생명.
휴, 네가 그렇게 오랫동안 쫓던 심연사도를 드디어 해치웠네.
잡담할 시간 없어. 심연교단의 장치가 가동되고 있는 모양이야. 지금 파괴도 늦지 않았어.
응, 얼른 가서 살펴보자.
저게 연못의 정화 능력을 높이는 장치야.
데인!
늦은 건가? 기어코 끔찍한 고통 속에서 저들의 목숨을 앗아갈 작정인가? 어서 저걸 멈춰! 할부단, 그렇게 하면 네가...
한순간에 사라질 줄 알았는데 할프단의 영혼이 이렇게 강인할 줄이야.
귀찮은 녀석. 저리 꺼져.
어딜 보는 거지? 드디어 날 제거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고.
데인슬레이프.
녀석을 해치우고 장치를 꺼!
심연에서 왔도다.
난공불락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총애를 받들어라. 인류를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듣거라.
이 검은.
응? 일어나.
은혜를 느끼거라. 고결한 진리.
하차!
방해하지 마세요.
중생에게 전하리라. 위대한 진리. 신성한
어떡하지? 심연 할프단은
안 돼! 장치가 가동 상태면 나처럼 저주에 걸린 자들은 본연의 실력을 발휘할 수 없어. 할프단의 희생을 헛되게 하고 싶지 않으면 여기서 시간 낭비하지 마. 주변에 있는 빛과 포털 보이나? 그들이 에너지 장치를 다른 곳에 분산해서 설치했을 거야. 가서 상황을 확...
심연의 포털을 통과해야 하는 건가? 어, 잠깐 기다려! 이번에야말로 장치가 완전히 꺼졌겠지?
불에 타는 듯한 느낌이 사라졌군.
우리가 심연의 계획을 막은 건가?
한 번 더 확인해보지.
데인도 엄청 슬프겠지? 과거의 전우와 이런 식으로 재회하다니.
가지.
어.
빛.
죄송합니다. 여광의 검 데인슬레이프님. 그때 제가 국민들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니, 오백 년간 자네는 맡은 바를 다했어. 오늘 이 순간까지도 그대들은 내 영광이다.
니아는 멸망하지 않았군요. 이렇게 서 계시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 왕국을 다시 일으킬 필요도 없겠지.
방금 그건 할프단의 영혼?
이곳에 모인 기이한 힘은 하나뿐만이 아니야. 영혼이 보인다 해도 이상할 거 없지. 하지만 계속해서 깊은 곳을 탐색할 생각이라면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응, 조심할게. 참, 데인은 우리랑 같이 안 가?
아까 그 장치 때문에 나도 꽤 부상을 입은 모양이야. 회복하려면 시간이 필요해.
그랬구나. 아니, 사실 진작 눈치챘다고. 지금까지 억지로 버틴 거잖아. 이제 좀 쉬어, 데인. 음, 휴가를 보낸다던가.
휴가, 나한테 어울리는 단어가 아니야. 아직 중요한 일이 남았어. 운명의 배틀 계획이 아직 진행 중이라고. 이곳의 증폭장치도 그 계획과 관련 있을 것 같다는 의심까지 드는군. 배려해줘서 고맙군, 고영주. 다음에 만날 땐 그쪽에 서지 않길 바라지.
야, 데인, 은근 뒤끝 있지 않아? 마지막에 그렇게 얘기를 한 걸 보면. 네 동생을 다시 만나진 못했지만 유용한 정보를 많이 얻은 것 같아. 계속 여행하다 보면 언젠가 만나서 예전 같은 사이가 될 거야. 그치? 아 참! 우리 원래 추추족들의 이상한 행적을 조사하러 온 거잖아. 이제 그 광부한테 보고할 수 있겠다. 아, 다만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네. 여기서 일어난 일은 평범한 사람들한테 너무 복잡하잖아. 어쨌든 그 의뢰를 까먹지만 않으면 돼.